예, 금강유역 환경청장입니다.
네, 금강유역청에서 완전 개방 중이던 공주보를 가뭄을 이유로 6월 15일부터 7월 3일까지 담수했습니다. 그래서 사진 봐주시고요. 담수 후 뻘화가, 사진 안 나왔어요? 뻘화가 진행이 됐는데 이렇게 뻘화가 되면은 이거를 회복하는데 최소 2, 3년이 걸린다라고 합니다. 청장님, 환경부가 생태를 파괴하는 일에 앞장서면 되겠습니까? 지금도 9월에 무슨 백제 문화재요? 그것 때문에 또 다시 담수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까도 여야 의원 할 것 없이 하천의 자연성 회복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한지 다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담수 과정을 보니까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어요. 저 사진 보시면 국민의힘 정진석 의원이 6월 9일 5년 전 사진을 올리면서 가뭄이 심하다라고 공주보 닫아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10일 날 보 운영 계획을 바꾸기 위해서 민간 협의체를 13일부터 15일까지 서면으로 개최를 합니다. 그런데 10일 정진석 의원이 페이스북에다가 환경부로부터 15일부터 공주보 담수를 시작한다는 연락을 받았다라는 글을 올리고 또 보도자료까지 배포합니다. 이거 짜고 치는 겁니까? 그리고 환경부는 서면 협의체가 진행 중이던 15일 오후 2시, 아직 회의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당일 오후 6시부터 공주보 담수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왜 이러시는 거예요? 협의체 진행 중에 결과를 지금 발표하신 겁니다.
사실 저희 지역에 5월에 가뭄이 사실 극심했었습니다.
제가 그 얘기 좀 들어볼게요.
예, 예.
이거 환경은 안중에도 없고 제가 보기엔 윤핵관 눈치 보기지 제가 자료 다 살펴봤어요. 막무가내로 이렇게 일을 밀어붙이는 환경부의 태도 정말 문제고 비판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민간협의체 자료 찾아봤더니 공주 지역 가뭄에 대한 참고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행안부가 3월에 발표한 기상 가뭄 지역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 행안부 가뭄 예정 그 예경보는 매달 나오는 겁니다. 왜 하필 3월 달 걸 참고합니까? 회의 전에 발표된 5월 자료를 활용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왜 3월 자료 활용했습니까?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행안부가
3월 자료가 공주에 마치 가뭄이 있는 것 같이 보이는 게 하나 있기 때문이에요.
행안부 예.
이거 환경부 본부에서 이 자료 쓰라고 한 걸로 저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맞죠?
행안부가 분기별로 발표를 하는데 저희 민간
다달이 발표합니다. 제가 5월 자료 보여드릴게요. 자, 7월까지 공주에 별다른
예, 그렇게 하시죠.
여기 보시면 특히 농업용수 가뭄 지도라는 게 있는데 충청 지역의 가뭄 예보 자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환경부에서 물공급 대상이라고 했던 쌍신동 지역 좀 볼까요? 6월 14일부터 담수가 있었던 15일까지 무려 22mm가 넘는 비가 왔어요. 그리고 그 뒤로 열흘 전후로 해갖고 장마 예보도 되어 있습니다. 6월 10일 기준으로 그 가까운데 정안 저수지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 저수량도 61%가 넘게 양호했어요. 이 모든 상황이 가뭄이 아닙니다. 이거는 보를 닫을 이유가 없었던 거였어요.
의원님 조금
자료는 팩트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 보고서처럼 담수를 통해서, 그럼 담수를 통해서 아까 우리 존경하는 전용기 의원님께서도 담수를 통해서 무슨 효과가 있었냐 이렇게 했는데 그럼 급수하셔야 되잖아요. 급수하셨습니까? 급수 안 했지 않습니까?
참고 데이터를 말씀드리면 사실 5월 한 달 동안 대전과
급수하셨어요? 급수 안 하셨죠? 그 부족하다는데 그럼 물을 채워 넣었어야죠.
그거 예, 정안천의 수위 상승 효과를 보는 것으로 예.
이미 수위는 상승돼 있었죠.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물관리실장님 나와보세요. 예, 예. 이거 공주보 담수와 관련해서 정보 왜곡했습니다. 이 실태와 그 원인 철저하게 조사해서 종감 전까지 본 의원실로 보고를 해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봤더니 이 공주보 담수와 관련해서 이 유역청뿐만 아니라 환경부의 부적절한 행위 등이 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저는 국회 차원의 진상조사와 감사원 감사 그리고 관련자 문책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공주보 완전 개방하겠다고 계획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백제문화제 때문에 또 담수하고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공주보, 백제보, 창녕 함안보 다시 또 수위 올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세요? 환경부 장관이 다 보 닫으라고 했습니까?
위원님 제가 말씀을 드릴까요?
저는 이 환경 생태 아랑곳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4대강 사업 보호 활용 가치 있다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는 거 이 행태 비판하는 겁니다. 잘못됐다고. 말씀해보세요.
예, 저희 환경부에서는 그 취양수에 제약이 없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방류를 하고 있고요. 공주보 같은 경우는 비가 안 왔으면 6월 20일부터 쌍신 취수장에서 취수할 수 있는 그런 비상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어디 자료 그게 비상상황으로 나와 있습니까? 가뭄이라고 어디 나와 있었어요? 저 아무리 찾아봐도 가뭄이라는 내용이 없어요.
평상시보다 훨씬 비가 적게 내렸고요. 평상시에 이제 5월달 기준으로 해서 그 150mm 이내에 비가 내렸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한 10mm 안쪽으로 그 비가 많이 왔었기 때문에 가뭄 상황이었었고 지역 주민들과
물 개방하는 기준이 맞습니까?
그 취양수에 제약이 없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보라는 것은 그 가뭄이라든가 이런 기후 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충분히 고려할 수 있어야 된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유역관리청은 회의를 하는 거 아닙니까? 민간협의체에서.
민간협의체 위원이 누구였습니까? 그거 결정한 사람 누구예요? 얼마나 많이 참여했습니까? 서면으로 결의하셨잖아요.
네, 그때 당시 민간협의체를 열어서 이제 결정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면으로 근거를 만들려고 여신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 30명이 넘는 위원 중에 16명인가요? 33명 중에 16명이 참여했고 그 16명이 어떤 분들이십니까?
예, 의원님 이제 정리하시죠.
거기는 이제 지역 주민도 있고요. 시민사회 단체도 있었습니다.